안녕하세요. 저는 2024년 광주시립미술관 국제레지던시 입주작가 박기태입니다. 저는 보이지 않은 것에 집중해서 보이지 않는 것을 그 조형적 질감을 이렇게 줘서 가시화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개인과 어떤 사회의 어떤 그 접점, 그 영역들을 이렇게 집중해서 그것들을 표현을 하는데요. 그 개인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무의식적인 그 반응의 중첩으로 인해서 겪게 되는 어떤 부자유를 해방시키고자 함에 제 작업의 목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 저의 문제지만 이거를 면밀히 바라보면서 표현하는 과정에서 이게 좀 더 사회로 확장되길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개인사적인 큰 상실감을 겪게 되죠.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인데 그 상실감이 저한테는 굉장히 이렇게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큰 어떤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알고 있던 제 영역이라고 어떤 울타리 지었던 그 모든 영역들이 순식간에 이렇게 사라져 버리는 어떤 큰 경험을 하면서 이것들을 내가 인식하는 내 어떤 범주와 어떤 사회가 어떤 규정을 지었던 그 인식의 테두리들이 송두리째 흩어지면서 오롯이 제 힘으로만 이렇게 다시 이렇게 엮어내야 되는 그 상황을 겪었어요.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다시 이렇게 스스로 정립하는 어떤 그 과정이 제 작업의 어떤 결과물로 나타나는 거고, 어떤 아름다움의 추구나 어떤 궁극의 어떤 미를 어떻게 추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스스로 살아가기 위한 그 근거를 어떻게 블록 한 장 한 장 쌓듯이 작품으로 남기는 과정에서 15년부터 지금까지 그런 작업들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저는 조각을 전공해서 조각의 촉각적인 영역에 되게 집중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조각은 어떤 셋업이 스튜디오가 좀 필요한 영역이라 지속적으로 하기엔 제 상황에는 한계가 좀 있고, 설치미술과 회화를 같이 접목시켜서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뭔가 리서치라고 하면은 이렇게 컴퓨터를 이렇게 뚜적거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저는 책을 좀 이렇게 두서없이 좀 보는 편이에요. 고전이나 자기 개발서, 소설 가리지 않고 이렇게 두루두루 옆에 놓고 보는 편인데, 어떤 책을 뭐 보느냐가 딱히 중요하지 않고 그때 제 감정 상태가 어떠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데서 영감을 받고 거기서 이제 딱 저랑 맞아 떨어지는 어떤 구절이나 맥락을 찾으면 그걸 좀 이렇게 발전시켜 가지고 작업으로 끌어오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큰 변화라고 이렇게 느끼는 요즘인데요. 전에는 이제 조각 베이스에서 어떤 회화적 요소를 이렇게 결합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했기에 어떤 장소 한정적인 작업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이렇게 스케일이 정해지고 어떤 꼭 스튜디오가 베이스가 필요하고 그다음에 작품이 나오는 방식이었는데, 그런 어떤 포맷들이 생겨나면서 오히려 저의 어떤 사고를 제한하고 활동의 영역을 한정짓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어디서든 무엇으로든 할 수 있는 작업을 이렇게 궁리하면서 쉬운 재료, 익숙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재료로 어떤 작업의 모듈화를 시켜서 어디로든 어떻게든 나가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설치 작업 위주로 좀 방향을 많이 바꾸고 있습니다. 밸런스 워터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설치 작품을 이렇게 구상하고 발전시켜 오고 있는데요. 나뭇가지와 페트병 그리고 식물을 이용해서 모빌을 제작하는 설치 형태예요. 페트병에는 이렇게 물이 담겨 있고 그 안에서 식물을 그 물로 생장시키는 어떤 형상인데, 우리 현대 사회의 속도로는 감지하기 어려운 그 식물의 어떤 생장과 어떤 물의 순환의 속도를 이렇게 시각화시키는 작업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쉽게 느낄 수는 없지만 그 모빌은, 저의 작품 속 모빌은 꾸준히 움직이고 있는데, 그 움직임 과정에서 생물과 물의 어떤 그 변화가 생기죠. 근데 그렇게 계속 방치하거나 너무 이렇게 과잉으로 물을 공급하게 되면 이렇게 균형이 무너지는데, 그 속도에 맞춰서 지켜보고 이렇게 조심스럽게 개입해 가면서 작품의 균형을 이루는 게 핵심입니다. 한 단어를 뽑았는데요. 상생이었어요. 예. 상생의 그 자연과 순환하는 그 인간이 굉장히 특별하게 이렇게 인식하는데, 자연의 한 종으로서의 의미를 이렇게 강조하고 그 순환의 의미를 이렇게 작품 안에서 느끼면서 이렇게 상생하는 그런 의미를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어떤 최근에 그 이슈화 되고 있는 기후 위기를 이렇게 전제를 하고 있어요. 언제 어떻게든 이렇게 다뤄도 낯설지 않은 그런 기후 위기인데, 자연을 이렇게 대상화해 가지고 이렇게 착취하는 그런 모습이 되게 저는 불편하게 느껴졌었고, 그런 불편감이 극대화된 사건이 가지치기를 하는 어떤 그런 상황에서 인간이 저런 자연물을 함부로 이렇게 걷어도 되는 건가? 라는 의심에서 이 작업을 시작하게 됐었죠. 앞으로 하고 싶은 작업은 개인의 어떤 한정적인 시각을 이렇게 가시화시켜주는 작업들을 하고 싶은데, 어떤 상황이나 내 상태에 따라서 나름 온전하다고 이렇게 인지하지만 되게 한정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경우들을 많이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객관적으로 들춰줄 수 있는 어떤 도구로서의 작품을 구성하면서 어떤 이미지의 레이어를 중첩시키고 그 관람객들이 어떤 스팟에 섰을 때 특정 이미지가 생성되는 어떤 그런 설치 작품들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